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아, 오늘은 주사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딸기코라고도 하고 주사비라고도 하고 그냥 주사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영어로는 이제 로자지아라고 합니다. 어, 붉은 기운이 코도 있고 요 볼에도 좀 번져 있고 그러면서 여드름처럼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와 있는데 자세히 보면 여드름도 아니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아, 요 크게 보면 뭐 여드름에 아주 형제 자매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. 피지선에서 생기는 건데 여드름하고의 차이점은 어, 주사비인 경우에는 붉은 자국이 훨씬 더 심하고, 아, 그 다음에 오돌도돌 올라오는 게 여드름처럼 크게 올라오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홍조를 같이 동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이제 여드름 치료하듯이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, 아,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약물 치료와 그 다음에 레이저를 아, 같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과거에 이제 붉은색을 없앨 수 있는 레이저가 충분하지 않을 때는 여러 가지 항생제라든지 아, 스테로이드를 써가지고 치료를 했는데, 어, 이렇게 약물을 사용한 뒤에 또 붉은 자국과 모공이 좀 많이 남기 때문에 아, 이런 경우에는 브이빔이라든지 엑스엘브이 같은 레이저들을 사용하면 뭐 붉은색도 좀 많이 완화가 되고 그다음에 모공도 좀 많이 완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아, 겨울철이 되면 요 홍조가 많이 심해지는데, 어, 홍조가 자세히 보면 주사비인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서 어, 단순히 홍조가 있을 때 홍조 치료하는 것보다는 만약에 그 원인이 주사비라면 반드시 여러 가지 약을 써야지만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감별을 잘 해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주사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